와, 내가 이걸 몇 년을 기다린. 아! 당신의 나이를 입력해주세요. 2024년생으로 해볼까? 그래, 아가 강민하지 뭐. 야, 됐다. 보호자 동의 필요하다는데? 1900년생으로 하면 그래도 이거 안 걸리겠지? 보호자 정책?
<laughs> 어깨 살아있어.
야, 이거 커스터마이징 이번에 진짜 잘냈다. 야, 이거 좀만 잘 만지면 그냥 괴물 한 마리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진짜 그냥.
그러니까.
지금도 충분히. <laughs>
<laughs> 아니, 엄청난 미인. 아, 잠깐만. 나 여기에 지금에서의 경험을 토대로 하면 그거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 할 수 있다, 나라면. <laughs>
얼굴, 얼굴 존나 진지하네.
옆모습이 찐이다 진짜.
저게, 저게 뭐야?
아이루. <laughs>
야, 아이로 슬픈 고양이.
아, 아이루스? 와, 이거다.
개처 못생겼다.
아니, 이 정도면 잘생긴 거 아님? 너 얼굴 이렇게 만든다?
어디? 아이를 존나 귀엽네.
어?
아,
君のことを聞いている。
아니 트랜지션 뭐야, 씨.
呼ばれたわけは。はい。
<laughs>
아, 어이없어.
야, 얘 K손 닮지 않았냐?
몬헌 세계로 돌아간 중봉이.
<laughs> 아, 중붕이로 할걸, 이름.
<laughs>
아, 미치겠다.
왜 자꾸 괴롭혀?
중붕이는 원래 좋아하는 여자 괴롭히는 거임.
초등학생이야?
어. <laughs> 김중붕 필사의 구애의 춤. 장렬. 야, 이거 또 어디서 돈가스 펀치잖아, 이거. 좀 잘 해봐, 좀. 아, 미친 숫돌 왜 가나! 아!
깜짝이야.
아우 귀야 씨발.
야, 버그 걸려가지고 엉덩이에 불 붙었다, 미친.
나가나 봐.
아,
씨. 아, 미친 몬스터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내가 이걸 게임에서까지 들어야 돼? 도자구머님 팬이에요. <laughs> 사인해주세요. 도자구머님 팬이에요.
뭐야, 팬이에요.
팬이에요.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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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씨.
야, 이거 보스 잘 만들었다. 야, 이러고 가면 내가 뭐가 돼?
아, 강민이 캐릭터 볼 때마다 미치겠네.
<laughs> 너무 좋아?
이 세상에 맞는 존재가 아닌 것 같아.
<laughs> 너무하네 진짜. 아, 그런 것 같아 내가 봐도. <laughs> 아니 우리 서클 왜 <laughs> 아이콘이 똥이야. <laughs>
와, 선생님 제발.
님들 뭐함?
묻지 마셈, 죽이기 전에.
선생님 씨발.
아니
<laughs>
금지어됨. 어 씨발. <laughs> 마음이 아팡.
뭐가 아프다고?
맘이.
분노 좀 가라앉혀봐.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항상.
쌍안경 이건 진짜 DC콘처럼 생겼네.
존시나 약점 뭐, 어떤 거임?
그런 거 없음. 그냥 후드려 패면 돼.
약점 없어?
존시나 약점? 얼음.
빙칠링.
<laughs>
<laughs> 아, 이게 안 맞아.
우와 씨발! 어? <laughs> 외계인같이 생겼네 진짜.
<laughs> 왜 이렇게 이 세상에 있으면 안 될 것 같냐?
말 걸면 안 될 것 같음.
아, 존나 유희왕에서 나올 것 같이 생겼어.
저 새끼 진짜 위험함. <laughs>
진짜 위험함. 어? 뭐야? 레우스죠?
네.
와! 드디어 만나는구나.
나는 레우스 만나는 순간 대가리 빠개지.
아, 기다려봐. 내가 섬광충 들고 올게. 오빠 딱 기다려봐. 어, 소리 질렀다. 소리 지르면 이제 땅을 좀 긁고 공중에 뜨니까 여기다가 섬광을 딱.
활용 할래. 오.
아, 월드에서 몇백 시간 긁었던 발톱 맛이야. 어? 또 소리 질러? 또 소리 지르면 땅 긁다가 올라갈 때 섬광을 딱. 아, 아니, 지금까지 막 다른 탄 쓰기 힘들었거든? 아, 리오리우스 만나니까 섬광 바로바로 나가, 미친. 어, 떴네? 너 죽었다, 임마. 어, 알지, 알지?
몸이 기억하지?
이거 나타가 흑막 아니야? 완전 흑막 같은데? 어?
아, 소리 좀 그만 질러.
넵.
도시하구마이?
아니, 그냥 소리를 잘 지름. 어떤?
<laughs> 너보다 상위 개체 있는데. <laughs>
아, 쪘다가 리바이브 하면 얼마나 행복할까?
아! 야! 와, 진짜 호날두가 나오네? 호날두 나옴, 호날두. See you.
진짜 호날두 나옴.
진짜 나온다니까? See you. See you. See you.
뭐라고?
절대 검색하지 마.
벌집, 예?
몰라?
씨발,
검색하지 마, 검색하지 마, 검색하지 마.
그걸 말하네.
모르면 모른 채로 살아라. 행복한 삶을 영위해.
검색하지 마, 절대. 너는 왜 그걸 굳이 말하냐?
어디 한번 어디 한번 볼까?
아, 진짜, 진짜 검색하지 마, 근데 진짜.
뭔가 이렇게 스토리 보기가 싫냐? 꼴 보기 싫냐 이렇게. 내 시간만 버리는 것 같아.
딜링.
다 건너뛰어 그냥. 어, 뭐야. 어! 야, 자, 너무 건너뛰었어!
<laughs> 뭐함?
<laughs> 아, 갑자기 조시아 토마리한데 미친!
저 얼마나 건너뛴 거야?
존시나가 진짜 있는 거였어?
하나만 더 줘.
<laughs> 아, 진짜 <laughs> 생긴 거 진짜 막 엔딩 감동적인 장면 나오는데 헤비
하나만 더 줘. <laughs> 커마의 중요성.
거마의 중요성.
<laughs>
아이씨, 위화감 5조 뒤에 페페 중붕이 새끼. <laughs>
이상한 사람 있잖아. 쫓아내 빨리.
쫓아내야 돼 빨리. 우리 마을에서 나가. 압둘, 이비, 코카인 끝났어.
이게 엔딩이?
코카인이라고 했네.